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이일 오후 다섯 시 사십 분입니다. 여기는 어, 경남 함안에 있는 무진정입니다. 정자입니다. 어, 조삼 무진정 조삼 선생을 모시는 정자인데요. 요 지금 보시는 장면은 정자 앞에 연못입니다. 연못은 어, 후대에 어, 잘 조성이, 어, 조성을 시켜 놓은 곳이고요. 어, 이 정자, 정자와 연못이 아주 그 예쁘게 잘 꾸며져 있어서 규모는 작지만은 굉장히 그 볼만한, 음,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가 조금, 조금 넘어가는 시간인데, 어, 왼쪽이 정자고요. 오른쪽 저 정면에 보이는 곳이 어, 무진정 정자입니다. 정자 쪽으로 가면서, 어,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연못이 아주 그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저 안에는, 어, 팔각정 정자가 연못 안에 하나, 어, 새로 지어졌네요. 보니까 깨끗하게 지어졌고, 연못 안에 나무도 지금 연못 안에서, 어, 고목이 이렇게 있고 돌, 돌다리도 놓여 있어서 아주 멋진, 어, 풍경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음, 초입에, 어, 무진정 조선생 신도, 어, 비가, 어, 이렇게 있고요. 조삼, 어, 선생은 참고로 본가는 함안이고요. 자는 노숙, 호는 무진정입니다. 그래서, 어, 호를 따서 무진정 정자를 이렇게, 어, 천오백사십이 년에 정자가, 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어, 무진정 조선생 신도비고요. 어, 그 옆에 효자담이라고 되어 있네요. 못담자를 써서 효자담. 여기 아마 그 당시에도 이 못이 있었던 거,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못은, 어, 최근에 조성된 것 같긴 한데 그 당시에도 못이 있었지 않나 이렇게, 어, 추정할 수 있는 효자담이라는 표지석이 있고요. 그 조삼 선생은, 어, 천사백팔십구 년에 성종 이십 년에 십육 세에 진사시에, 어, 합격했고요. 천오백칠 년 중종 이 년에 식년 문과에 급제해서 함양, 창원, 대구, 성주, 상주 등 다섯 고을의 목사와, 어, 부사를 역임을, 어, 했습니다. 자, 안으로 돌계단으로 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주 뭐 멋지게 연못이 잘 꾸며져 있고요. 음, 물이 조금 맑았으면 좋겠는데 지금 잉어하고 많이 놀고 있습니다. 안에 잉어도 지금 많이 있는데 잘, 어, 물이 흐려서 그렇게 잘 보이진 않는데, 아이고, 새도 한 마리 있네. 저 새가 무슨 새인가요? 자, 돌다리도 아직까지 아직 아주 예쁘게 잘 만들어져 있고, 새소리, 새소리가 <laughs> 짹짹짹짹짹짹 이렇게 새소리가 들리죠? 여기에 폭포는 아니지만 어, 아주 시원하게 물줄기도 이렇게 떨어지게 이렇게 잘 만들어 놨네요. 아주 시원합니다. 오늘 날씨가 별로 안 좋았는데 제가 촬영을 시작하니까 날씨가 갑자기 좋아졌습니다. 오늘 해가 길어서 해가 길어서 아주 그 촬영하기 좋은 조용한 어, 날씨입니다. 어, 자, 정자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어, 함안 무진정입니다. 요 앞에 정자가 돌계단으로 되어 있고요. 경상남도 유형문화재 제백오십팔 호, 백오십팔 호이네요. 조삼 선생을 기리기 위한 정자입니다. 무진정은 천오백사십이 년 조삼 선생의 후진을 어, 양성하고 여생을 보내기 위해서 지은 정자입니다. 정자가 담으로 둘러쳐져 있네요. 정자가 정자가 흙담으로 되어 있고, 정자 입구에 어, 동정문, 움직일 동, 고요할 정자 어, 문이 있고요. 어, 우리나라 최초의 서원인 소수서원의 창시자 주세붕이 어, 무진정 기문을 지었는데, 어, 무진정 정자 앞에 함안 낙화놀이가 열리는 연못이 있습니다. 자, 무진정 정자에서 함안 낙화놀이가 열리는 무진정 연못을 여러분께서는 보고 계십니다. 정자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진정이라고 어, 주세붕 선생의 에, 글씨로 추정이 됩니다. 어, 정면이 세 칸이네요. 정면이 한 칸, 두 칸, 세 칸이 되어 있고, 측면은 어, 두 칸입니다. 두 칸이고 어, 아주 그 아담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조선 전기의 정자 형식을 잘 보-, 어, 보여주는데, 어, 기둥 위에 아무런 장식이나 조각물 등이 없고 전체적으로 단순하고, 어, 소박한, 어, 건물 형태입니다. 어, 앞면 어, 세 칸, 옆면 두 칸의 지붕은, 어, 팔짝, 어, 지붕이고요. 어, 정자 바닥은 모두 바닥에서 띄워 올린 누마루 형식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 현재 건물은 천구백이십구 년에 중건된 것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무진정 정자를 보고 계십니다. 조삼 선생의 선생을 기리는, 어, 무진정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입구에 주련 해설, 주련 해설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주련이 뭐냐면은 이 정자 기둥에, 기둥에 세로로 이렇게 글씨가 되어 있는 거, 흰 글씨 보이죠? 해독 전원 자락 뭐 쭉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주련이라고 그러는데, 주세붕 선생이, 어, 지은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어, 잠깐만 보면은요, 어, 해독 전원 자락 어찌 홀로 전원에서 즐기기만 했겠는가. 한서 순리 치적, 한서에 말하는 관리의 치적이 있었다네. 어, 뭐 이런 내용입니다.
여기가 조삼 선생을 기리는 어, 무진정입니다. 조삼 선생은 천사백팔십구 년에 진사시에 합격했고, 어, 뭐 쭉쭉 되어 있고요. 어, 주세붕, 주세붕 선생이 지은 무진정 기문, 이건 한글로 번역을 해놨는데요. 지리산이 동력으로 삼백 리를 치달아 하늘을 가로질러 지나가면서 말갈기가 떨치듯 물결이 용솟음치듯 함안의 진산을 이룬 것이 여항산이다. 뭐 이렇게 해서 굉장히 긴, 어, 주세붕 선생의 무진정 기문이, 어, 이렇게 되어 있고, 천오백사십이 년에, 어, 지어진 걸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요 밑에, 요 밑에 여기가, 어, 여기가 뭐냐면은 저겁니다. 음, 괴산제인데요. 괴산제. 괴산제가 뭐냐면은 괴산마을 뒷산에 있는 괴산제는, 어, 조삼, 어, 선생을 향사하고 후학을 양성하기 위해 천육백칠십 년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세 번째로 중수한 것이고요. 여기는, 음, 괴향마을은 주변에 느티나무가 많아 마을 이름이 괴향으로 됐으며 제실 이름 또한 괴산 제실입니다. 요거는 조삼, 어, 선생의 제실이 괴산제입니다. 여러분, 무진정 연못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어, 돌로 된, 돌로 된 다리를 이용하여 무진정 연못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 팔짝지붕에 정자가 가운데, 연못 가운데, 아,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 와, 이거 나무는 아주 뭐 완전 고목이네요. 엄청 수백 년 됐을 것 같은 나무인데 수목 실태조사표가 십 번으로 이렇게 붙어 있고, 자, 여기에, 음, 여기에 여러분 귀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뭐냐 하면 요 앞에 지금 보시는, 어, 보시는 게 낙타 놀이입니다. 무진장 연못인데, 어, 여기는 아름드리 나무가 우거진 무진장 연못이고, 세 개의 섬을 두어, 어, 섬이 세 개네요. 요, 요, 여기도 한 개 있고, 여기도 한 개 있고, 저쪽에도 한 개 있고 해서, 어, 연못에는 섬이 총 세 개입니다. 함안 낙화놀이가 열리는 장소로 유명한데요. 낙화놀이는 요 앞에 보이는 지금, 어, 불, 요, 불이 조금 탄 것 같은 요, 요, 요게 낙화놀이 한 것입니다. 사월 초파일이면은 낙화놀이를 보기 위해 인산인해를 이룬다. 어, 낙화놀이가 뭐냐면 요 종이에다가 그, 어, 종이를 태우는 거죠. 종이를 종이에다가 뭐 이렇게 재 같은 걸 재를 만들어 가지고 똘똘 말아 까베기처럼 해 가지고, 어, 요걸 쭉 달아놨다가 불을 붙이면은 물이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요게 낙화놀이인데 매, 매년 그 사월 초파일 날, 어, 행사를 했는데 올해는, 어, 코로나 때문에 작년 올해는 아마 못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유명한 사월 초팔일 함안 낙화놀이를, 어, 하는 곳이고, 이 흔적이 이렇게 남아 있네요. 자, 여기에, 어, 여기가 지금 정자인데요. 정자인데 이거는 영송루입니다. 영송루. 영송루란 정자가 뭐 새로 지어 가지고 나무 냄새가 뭐 나는데요. 영송루 장하시라 우리 선조 육경을 독서 중에 식사도 잊으셔고 뭐 이렇게 해서 조삼 선생을 기리는 그런 영송루입니다. 여러분, 그 무진정 어, 연못, 무진정 연못이 어, 왼쪽에 무진정 연못이 보이죠? 연못 어, 옆에 길가에 부자 쌍절각이 있습니다. 부자 쌍절각, 부자 쌍절각에 들어가는 문은 성인문, 이룰성자, 어, 어지린자에서 성인문이고, 이 부자 쌍절각은 뭐냐면은요, 조삼 선생의 증손인 승지공 조준남이 어, 천오백구십칠 년에 정유재란 때 왜적이 쳐들어와 조삼 선생의 묘를 파헤치자 이를 만류하며 자결을 했습니다. 증손자가 자결을 했습니다. 그 아들로서 어, 무신인, 그러니까 어, 조준남의 아들이죠. 아들인 조계선은 어, 천육백이십칠 년에 정묘 호란 때 의주성을 지키다가 순절했다. 부자의 효와 충을 기리는 정려각입니다. 그러니까 어, 조삼 선생의 후손들이, 후손들을 기리는 부자 충절각이 이렇게 있고, 어, 이렇게 여기는 어, 충로 대갑 지비, 충로 대갑 지비가 있습니다. 여기는 어, 충성스러운 노비, 충성을 다한 노비, 어, 대갑비입니다. 어, 여기는 뭐냐면은요, 천육백이십칠 년 어, 정묘 호란 당시 어, 노비였던 대갑이 주인인 조계선을 모시고 전쟁에 참여하였는데, 조계선이 전사하자 고향에 돌아와 죽음을 전한 후 동지산 절벽에서 투신해 목숨을 끊은 연유로, 어, 연유로 세워진 비석입니다. 아, 충성을 다한 노비 대갑의 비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연못하고 무진정 멀리서 보여드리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에 저게 요도 하나 잠깐 보여드릴게요. 오횡묵 군수가 함안 낙화놀이를 보고 지은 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까 낙화놀이 말씀드렸죠. 저 안에 낙화놀이를 보고 오횡묵, 오횡묵은 누구냐면은 어, 본관은 해주고 조금 뭐 천팔백팔십구 년도 사월 이십일일 함안 군수로 온 오횡묵이라는 군수가 함안 낙화놀이를 보고 지은 시가 있고, 저 뒤에, 어, 무진정 정, 정자인데 나무 때문에 잘 안 보이죠. 함안 낙화놀이를 보고 지은 시. 불꽃은 점점이 저절로 오르는데 초저녁 성머리에서 모든 사람들이 바라보네. 불꽃나무 종횡으로 연이은 집에 서 있고 뭐 등등 해서 낙화놀이, 함안 낙화놀이를 보고 오횡묵 군수가 지은 시까지 어, 보여드리면서 오늘, 어, 함안 무진정과 연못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시간 나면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아, 산책하기 아주 좋고요. 어, 맑은 날 오시면은 더 좋겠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